더군다나 전남대학이라는 이곳 백제 땅에서의 그 위상과 위력은 이 외지인들도 다 아는 수준이라 정말 과거의 모습이 그려집니다. 자, 골목을 한번 쭉 한번 보실까요? 학생들이 없어서 그렇지 뭐 비단 학생들 뿐이겠습니까? 이곳 주변의 직장인들이나 또 심지어 마을의 어른들도 이곳에 회식하러 다 왔겠지요. 아, 호남의 맹주 전남대학도 학생들이 걸어다니지 않습니다. 이 전대후문 상권하면 전 광주 시민이 다 한 번쯤은 와봤을 그런 상권인데 시절의 직격탄을 그대로 맞고 있습니다. 1층은 거의 전멸인데 뭐 2, 3층은 거의 살아남은 게 더 없습니다. 의하면 좋습니까? 안녕하십니까. 남도의 나그네 강호발. 오늘 이 빛고을 광주 또 이 동네는 뭐 우찌 살고 있노 싶어가 이래 와봤습니다. 뭐 사실은 좀 쫓겨오다시피 왔는데요. 이제 막 서울에서도 오지 마라. 강호발니는 오지 마라. 그리고 부산에서도 오지 마라. 막 그리고 갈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광주 고을 분들은 저를 내치지는 않겠지요. 그런데 영상 한 두세 개 정도 올라가면 막 또 쫓아낼 것 같습니다. 자, 이놈의 팔자 운명을 뭐 받아들여야죠. 어쩌겠습니까? 옛날 시절에도 막 거지들이 한 군데에서 너무 오래 걸식을 하지는 않거든요. 지가 눈치껏 다음 동네를 또 물색해봐야 됩니다. 자, 그건 그렇고 전남대 저 단풍든 교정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지금 시즌도 딱 만추세요. 자, 정말 색이, 단풍의 색이 참 곱습니다. 꽃보다 단풍이란 말이 생각이 나는군요. 구독해 주시면 전국 곳곳을 집에서 탐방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막 교정을 거니는 커플님들이 많이 안 보이네요. 여기가 그 유명한 전대후문 상권이란 곳입니다. 지금은 연말이 가까워지고 흥겨워서 난리가 나야 되거든요. 거리에는 크리스마스 캐롤송이 울려 퍼지고 뭐 그래야 되는데 학생들이 워낙 많은 국립대학이다 보니 정말 과거에는 골목이 바글바글해서 돌아다니지를 못하던 그런 장소였습니다. 제가 전국을 돌아다니다 보니 임대가 예전에는 소형 점포 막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막 간혹 보였습니다.
그런데 요새는 저런 식으로 건물이 아예 막 통째로 그냥 임대가 나오는 경우가 정말 자주 보입니다. 자, 건물주, 건물주 이런 말은 이제 옛말이 맞고요. 또 일반 서민들이 창업하는 그런 자영업 말고 정말 기업형 임차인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건물 아니고서는 요즘은 공실 걱정이 막 태반일 것 같습니다. 지금 땅거미가 지는 모습을 보시면 학생들이 이미 다 강의를 마치고 지금쯤은 이제 저녁을 먹고 놀러 나와야 하는 막 그런 시간대고요. 또 사실 대학가는 뭐 밤낮이 따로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낮 시간대에는 빈 강의 시간에 맞춰서 당구장에 당구 따위가 막 빌릴 데가 없어야 됩니다. 확실히 걸어다니는 학생들이 지금 없어 보이고요. 뭐 저야 주 무대가 이 신라와 또 가야 지역이다 보니까 이곳 백제 땅의 전성기, 그 시절의 그 화려했던 시절의 모습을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8, 90년대 그때 대학가의 모습이 막 전국이 비슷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입니다. 더군다나 전남대학이라는 이곳 백제 땅에서의 그 위상과 위력은 외지인들도 다 아는 수준이라 정말 과거의 모습이 그려집니다. 자, 골목을 한번 쭉 한번 보실까요? 학생들이 없어서 그렇지 뭐 비단 학생들 뿐이겠습니까? 이곳 주변의 직장인들이나 또 심지어 마을의 어른들도 이곳에 회식하러 다 왔겠지요. 아무래도 대학가 주변은 어느 지역이든지 간에 좀 물가가 싸고 또 양도 많이 주기 때문에 이곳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참 그 옛날은 즐거웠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골목을 돌아다니다 보면 뭐 아는 과 친구들 또는 뭐 동아리 친구들 또 선배들 후배들 하면서 뭐 나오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놀았을 것 같습니다. 뭐 과거에는 돈이 좀 없어도 막 적당히 뭐 이쪽 저쪽으로 빈대를 붙으면 됐거든요. 그 시절 그때는 요즘처럼 칼같이 뭐 더치페이하고 바로 송금해주고 막 그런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날 좀 여유가 있는 놈이 그날 좀 질러주시고 다음날에 내가 좀 여유가 있으면 내가 조금 한턱 쏘고 막 그랬던 막 정이 좀 통했던 그런 시절이 올시다. 그 당시 이 골목을 누비시던 그때 그 또래 친구들이 이제는 이 강호 유튜브를 보면서 이제 같이 늙어갈 거다 막 생각을 합니다.
지금은 임대가 더 많은 실정이고 열어놨어도 막 개점 휴업 상태인 곳이 더 많을 거라 보입니다. 자, 저 폐업하는 것도 막 여는 것만큼은 아니라도 돈이 상당히 들거든요. 지금 땅거미가 지고 또 완전 어두워지면 이제 손님들이 이 골목을 가득 채워서 임대 딱지도 딱 돌리면 바로 오픈 뭐 이렇게 되면서 갑자기 잘 되고 막 그러지는 않겠지요. 근데 뭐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가끔 이런 데 와서 영상을 올리면 안 되는 곳 뭐 와서 놀리냐, 또는 뭐 시간대를 이상한 데 찾아갔다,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데요. 그런데 사실은 뭐 제 속마음은 진짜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틀리고 수많은 분들이 영업을 잘했으면 그게 100배 낫습니다. 저도 그게 오히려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학기 중이고 한참 평일이고요. 밑에 보행도로도 정비를 깨끗하게 다 잘 해놨습니다. 그리고 전남대학을 조금 소개해드리자면 전남대학은 장학금을 상당히 많이 주는 이 착한 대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최강의학과 그리고 로스쿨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막 그런 학교입니다. 저쪽 신라, 저 동쪽으로는 지방 최고의 거점 대학이 이 부산대학이 이제 있다고 한다면 여기 이 서쪽 백제 지역에는 전남대학이 이 거점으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둘이 이제 규모와 내실에서 막 서로 가리방상합니다. 예전에는 지역에서 정말 공부를 좀 해야 이 가던 부산대학이나 이 전남대학이나 이제는 학생 수도 줄고 전부 저 서울권 대학에만 편중되기 때문에 입시 결과 자체도 많이 내려간 막 그런 상태입니다. 아직까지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정도는 아니라도 이제 차후로는 뭔가 학생 수 확보에 이 교수님들이 발품을 팔아야 되는 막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서울이나 이쪽 지역권이나 교수님들 결마주는 것은 다 똑같고 뭐 서울에 비해서 딸리는 것도 아닐 텐데 맨날 서울만 저래 고집을 해대니까 자, 막 옛 세대의 눈으로 봤을 때는 좀 깝깝합니다. 뭐 거기 가서 배워봐야 뭘 대단한 것을 배울 기라고. 차라리 집 가까운 곳에서 따신 밥 먹고 생활비도 덜 들고 집에서 예습 복습만 철저히 잘해주고 열심히만 하면 얼마든지 이런 지방 거점 대학에서도 자격증도 따고 박사도 따고 석사도 따고 취직도 잘 될 낀데. 아이고, 자, 이런 상권들이 망하는 것도 뭐 학생 수 감소도 있겠지만 코로나를 전후로 해서 학생들의 생활 패턴도 너무 바뀌었습니다. 한두 개의 문제만 가지고는 뭐 이래 되지는 않습니다.
여러 가지 상황 전체의 변화가 불러온 결과 되겠습니다. 자, 오랜만에 이 빛골 광주 이 터줏대감 전대후문 상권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감사합니다.